안녕하세요. 따뜻한 영어 한 잔 나눌 담소예요. 오늘의 표현은요, 살짝 씁쓸해요. 근데 또 그만큼 현실이라 더 와닿는 말이기도 하죠. 오늘의 영어 한 잔은 바로 No good deed goes unpunished. 착한 일은 벌을 받는다. 음, 들으면 좀 씁쓸하죠? 아니, 착한 일을 했는데 왜 벌을 받아? 싶은데 이게 또 세상을 살다 보면 공감이 되는 순간이 오더라고요. 이 표현은요, 좋은 의도로 한 일이 오히려 문제를 낳거나 부정적인 결과로 돌아올 때 쓰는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누굴 도와줬는데 오지랖으로 오해받거나 괜히 끼어들었다는 소리를 듣거나 심지어 뒤통수 맞는 경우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? 그럴 때 우리가 아, 착하게 살면 손해지 하잖아요. 그때 바로 이 표현이에요. No good deed goes unpunished. 이 표현이 제 머릿속에 처음 딱 떠올랐던 건 예전에 엄마가 하시던 치킨집에서였어요. 가게 앞에 매일 오시는 노숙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 늘 같은 자리에서 조용히 앉았다 가시곤 했어요. 엄마는 그게 마음에 걸리셨나 봐요. 남은 치킨 드려야겠다 하시더라고요. 근데 어느 날 엄마가 제게 조심스럽게 말씀하시길, 미국은 잘못 줬다가 배탈 나면 소송 들어온대잖아. 그 말 듣자마자 제 머릿속에 번쩍 No good deed goes unpunished 이 표현이 생각나더라고요. 좋은 마음으로 하는 일인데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다니 너무 아이러니하죠? 치킨은 매일 새로 튀기고 영업 끝나면 남은 건 버려야 하는데 그날 만든 거니까 아주 따뜻하고 신선하단 말이에요. 버리긴 아깝고 주자니 불안하고. 물론 그분이 소송을 걸 거란 확신은 전혀 없었지만 혹시 모르니까 라는 생각이 엄마의 마음을 잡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내린 결론은 남은 치킨을 예쁘게 포장해서 쓰레기통 옆 노숙자분이 자주 보는 자리에 살짝 걸어두는 거였어요. 누가 줬는지도 모르게, 받는 사람도 부담 없게 말이에요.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편하게 도와줄 수 없다는 게 참 씁쓸하더라고요. 그때 다시 한번 느꼈어요. No good deed goes unpunished.
그리고 또 하나, 제 기억에 아주 강하게 남는 이야기가 있어요. 고등학교 때 헬스 수업 시간. 미국 헬스 수업은 한국처럼 헬스, 운동하는 그런 수업이 아니고요. 건강, 응급처치, 심폐소생술 같은 것도 배우는 수업이에요. 그날은 심폐소생술을 배우던 날이었는데요. 선생님이 lifeguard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. 어느 날 수영장에서 한 여성분이 물에 빠져 허우적대셨대요. 선생님이 바로 뛰어들어서 구조하고 심폐소생술로 생명을 구하셨다고 합니다. 근데 몇 달 후 그 여성분이 선생님을 고소한 거예요. 바로 가슴을 만졌다고요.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어요. 다들 허 이랬죠. 물론 그 여성분 입장도 이해는 돼요. 갑자기 낯선 남자가 몸을 만졌다는 걸 알게 됐을 때 당황스러웠을 수도 있고 불쾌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그건 생사를 다투는 상황이었잖아요. 그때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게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. 정말 억울했어. 나는 가정도 있고 아이도 있는데 사람이 죽는 걸 보고만 있을 순 없잖아. 그래도 같은 일이 또 생기면 나는 또 뛰어들 거야. 또 씨피알 해야지. 생명을 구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. 그 말씀을 듣는데 아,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나 했어요. 선생님이 그렇게 억울한 일을 겪고도 다시 뛰어들겠다고 말하는 그 마음이 용기 있다고 느껴지더라고요, 저는. 도와줬는데 왜 심판을 받아야 하지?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제 남편도 예전에 누굴 도와주다 크게 다친 적이 있어서 그 뒤로 가끔 도와주는 걸 망설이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. 나를 다치면서까지 도와줘야 하나? 그 사람이 정말 죽을 위기가 있더라도? 물론 정답은 없고 상황 봐서 눈치껏 도와주는 수밖에 없지만 남을 도울 수 있는 선이 어디까지인 걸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제가 얼마 전 본 뉴스에서도 도와주세요 하며 울던 여성을 도우려다가 뒤에서 다른 남자가 나타나 공격하고 차를 훔쳐가는 사건이 있었어요. 공모한 범죄였죠. 소송도 무섭지만 목숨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니. 그게 더 두려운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는 요즘 이렇게 생각해요. 내 몸은 지키면서 도울 수 있는 선에서만 돕자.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마음의 온기는 잃지 말자라고요. No good deed goes unpunished. 오늘 표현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? 살짝 씁쓸하지만 또 생각할 거리도 많죠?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? 도와주려다 오히려 곤란해진 적, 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왔던 이야기 말이에요. 댓글로 나눠주세요. 서로의 이야기 속에서 배우는 게 참 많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어 한 모금, 담소 한 스푼 나눠봤어요. 다음 짠에서 만나요. 안녕!